I am so obsessed. I want to chop your nkwobi. Ule, your body dey makamishi. Ule.
내일 날씨는요.
빰빰빰빰빰 바람밤밤밤밤밤 바라밤밤밤밤 바람밤밤밤밤밤 마마마마마 마라마마마마마 마라마마마마.
위택동과 만호동에서는 눈이 많이 예정이고요. 삼성동은 비가 많이 내릴 예정입니다. 내일 눈 오나 보네. 다음 날. 몇 시야 지금? 어? 어? 예! 눈이네! 눈 왔을 때 유형. 첫 번째, 재밌게 노는 형. 아, 빨리 빨리! 빨리 놀다 와야지.
생.
방금 전에 뭐가 지나가고 있었대. 으아! 다녀오겠습니다. 뭐지? 이상하다. 뭔가 지나갔는데. 잠시 후. 예! 이제 눈사람을 만들어 볼까? 몇 시간 후. 예! 엄청 큰 눈사람 만들었다. 이거 하느라 진이 다 빠졌다고. 두 번째, 눈오리 형. 내가 힘들게 용돈 탈탈 털어서 산 눈오리. 이거 있으면 인싸템이라 그랬지? 나갔다 와야겠다. 히히, 눈오리 많이 만들어야지. 아, 이건 나의 첫 번째 눈오리, 이건 나의 두 번째 눈오리. 아유, 승민아, 그래가지고 되겠니? 잼잼아, hi. 내가 눈오리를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줄게. 자, 먼저 이렇게 집게 들어. 그 다음에 빠르게 찌면서 눈을 모으면서, 그 다음에 여기 눈이 있지. 눈을 이렇게 긁으면서 하는 거야. 시작! 와우. 와우. 야!
아! 내 손가락! 세 번째, 내가 먼저 형. 야, 네가 먼저 밟았어. 아니야, 내가 먼저 밟았어. 봐봐. 봐봐, 봐봐. 이 새 눈, 이 봐봐. 내가 흔적 있는데 너는 바로 찍었잖아. 아니야, 내게 더 이렇게 검은 선을 맞잖아. 그럼 먼저 다 한 거지. 야, 그거 원래부터 있었거든? 뭐래, 이 돼지 뚝배기가 머리에도 내가 세주냐? 뭐, 이게 뭘 넘지만 해. 한번 붙어봐. 나 이제 초록 뒤졌어. 이게 진짜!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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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끝.